몰랐다 저거. 아 씨. 아 씨발. 어, <laughs> 다고 뭐야? <laughs> 뭐야? <이> 뭐야? <laughs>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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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펜왜 됐어? 펜왜 됐어? 쳤다고. <laughs> <밴 웃음> <왜 됐어? 웃음> <laughs> 무슨 재료 적네. 고이씨아우사에 1대 5다. 할수 있어. 간다유겐두 잇. 어! Nyo <laughs> hot. 봐 l o 봐 e 봐 lover. You see, you see, 시체 e p you s 이어 뭐야 어 o n 에에 o n g pong. Wee! Oh, wee! Oh, wee! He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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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 아아 아! 아, 감사합니다 아뇨 왼쪽 창문에 바로 붙어있어 응? 어? <laughs> 뭐, 뭐 한거야? 뇨헛 야 깡통아 옆에 방좀 풀어봐 흠 <laughs> <laughs> <오. 웃음> 아, 어왜이 <뭐야>, 새끼 나갔어? <laughs> 왜? 뭐야? 모함. <laughs> <laughs> <뭐함. 웃음> 진짜 개 귀엽게 논다 진짜. <웃음> 진짜. 이 이잉 이잉 푸좋 머리까지 완성. 이잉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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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어? 야 그거 닭이야! 어, 어. 야 그거 닭이라고! 야 봐! 야 봐! 야 봐! 아유! 아유! 이 새끼 뇌정지 됐어 총알이 어, 없잖아 기.. 기합탄 어, 기.. 기합탄이 없잖아 그.. 권중 흐흐흐아 <laughs> 미안해 이거 허자 맞다 오오오 어? 아 부상인데 어 야, 시스템이 야, 시스템이 와. 야, 야, 진짜 못돌 어. 뭐야 수류탄 맞아서 죽었어 <laughs>